예.
누가 창근이 오빠 집에 보일러 좀 놔주세요.
제발 보일러 하나만 쏴주세요.
박창근 씨의 방송을 볼 때마다 보일러가 속을 새겨서 이 추운 겨울에 보는 이의 마음을 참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. 박창근 씨가 따뜻한 집에서 잘 쉬고 나와야 좋은 노래가 많이 나올 텐데 팬들은 걱정이 많고 마음이 짠해집니다. 그래서 박창근 씨 보일러 고치기 프로젝트 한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. 박창근 씨의 집의 누전과 보일러, 이것을 해결하는 프로젝트 정말 실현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박창근 씨 영상에 와서 영상을 잘 보신 후에 댓글을 다실 때 박창근 씨의 보일러와 누전 문제, 이것에 대해서 우리 팬들이 너무너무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. 이거를 빨리 해결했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에 댓글들을 많이 다십니다. 우리나라의 기술이 참 좋죠. 그래서 대형 보일러 회사에서 이것을 테마로 해서 집을 확 고치면 이런 집도 이렇게 고칠 수 있다 하면서 광고의 대상이 될 텐데 좀 큰 데서 좀 나서줬으면 좋겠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트로트 가수 박군이 대성 보일러 모델이 되었었죠. 그래서 굉장한 인기를 끌었는데 이제 우리 국민 가수 박창근 씨 탄생했으니까 국민 보일러, 어느 대기업에서 국민 보일러로 우리 박창근 씨를 광고를 잡으시면 대박 날 것 같은데요.
보일러가 따신 물이 안 나와.
보일러가.
물은 나와요. 물은 나와요.
형님 그냥.
예. 야.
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관련되신 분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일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이 추운 겨울에 빨리 해결이 돼서 좀 따뜻한 집에서 잘 지내시면 몸도 피곤도 확 풀리면서 좋은 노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박창근 씨 건강하시고요. 응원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이제 안에 있어요.
괜찮아요?
아이고, 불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불 꺼야죠, 불 꺼야죠, 형. 가야죠, 가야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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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, 네, 네.
예.
네.
여기, 여기 있어요. 택시 잡았어, 택시 잡아놨거든요?
예.
누가 창근이 오빠 집에 보일러 좀 놔주세요.
제발 보일러 하나만 쏴주세요.
많은 노래 중에 그 감성이 저를 그 사춘기 때부터 저를 거의 포박했던 노래가 있어요.
어. 사 오픈합니다. 자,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와야 됩니다. 아! 나를 가수로 있게 한 노래.
네, 산울림의 너의 의미.
산울림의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너의 그 작은 눈빛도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
계시니까. 택시 잡았어, 택시 잡아놨거든요? 빨리 타요, 빨리 타요.
네, 네.
혼자 빛나면 돼.
너의 나에겐 커다란 의미.
매니저가 되어서. 아, 반갑습니다.
뵙게 돼서 야, 진짜 영광인데.
왜냐면 무대 제가 뒤에서 더 빛이 날 수 있게. 내 가수.
한마디 말도 그 웃음 너의 그 작은 눈빛도 너의 그 한마디 쓸쓸한 듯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매니저 화이팅!
오늘 저 첫 경험 해보시면 네.
매니저가 만약 제, 제 매니저로 함께 한다면은 저는 정말 예.
그래서 매니저들의 소중함을 좀 아시겠죠?
어 진짜 저
아, 우리 그런 생각 없는데.
뼈를 박아요, 저분들한테.
뼈를 묻겠습니다. 네.
뼈를.